안녕하세요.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. 오늘 목사님께서 문의하셨던 그 floating 판서 팔레트에 대한 부분을 한번 설명드릴까 해요. 사용하시니까 조금 불편하다고 하는데, 불편한 이유가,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게 floating 판서 팔레트예요. 얘를 클릭하면 요 내용이 나오잖아요. 이 상태에서 글을 쓰면 얘가 사라진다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얘를 눌러서 이게 이제 활성화가 되고 나는 이 버튼 밑에 있는 메뉴바를 없앨 거예요. 이렇게 할 때는 여기에 보시면 액트라고 하는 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글을 쓰더라도 상관없이 그대로 나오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선굵기를 조정을 하시거나 혹은 내가 원하는 색상을 변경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, 여기. 지금 보시게 되면은 선 단위가 어떤 거더라. 이렇게 해서 쓱쓱 지워주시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아니면 또 여기에서 실물 지우개를 하나 꺼집어내서 이렇게 활용하실 수도 있겠고요. 요 메뉴들은 각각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요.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질문사항 중에 하나가요. 윈도우 메뉴로 들어왔는데 윈도우 메뉴에서 이렇게 뭔가를 설명을 하고 이제 다시 되돌아갈 때 본래의 메뉴로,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판서했던 그 내용으로 들어가고 싶다는 거예요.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 첫 번째에 있는 이전 판서 페이지 이동이 있어요. 얘를 클릭해서 들어오게 되면 바로 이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겠고요. 그리고 이제 메뉴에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은 메뉴가 나타나야 되는데 메뉴가 안 나타나서 불편하시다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럴 때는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셔서요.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어디에 있느냐? 여기 보시게 되면 tooltip 보이기가 있어요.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해당되는 메뉴에 가게 되면은 이와 같은 그 툴바가 이렇게 나타나게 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전화나 이메일, 문자로 보내주세요. 바로 제가 동영상을 제작해서 바로 올려드릴게요. 이상 마무리하고요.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